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테이비라고 해요. 먼저 삼백 회까지 지켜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궁금해하신 질문들을 하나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비디오 가게 운영했나요?
비디오 테이프는 취미로 모으는 거고요. 리뷰에서 다뤘던 것, 좋아하는 영화들 위주로 가지고 있습니다.
컬렉션 좀 보여주세요.
작업실 한켠에 마련된 비디오 테이프장인데요. 사실 이거 두 배만큼 더 있었는데 다 처분하고 중요한 것만 남겼습니다. 주성치 섹션, 공포영화, 가족영화, 액션영화 등등 다뤘던 것들 위주로 모아놨어요.
혹시 빨간 비디오도 있는 건가요?
뭐 이런 테이프도 있기는 한데 저는 분명히 본 적이 없고 다룰 수도 없을 겁니다, 판사님.
이 채널에게 가장 효자였던 영화는?
채널 초기엔 바탈리언, 공포의 헬스클럽이 쌍두마차였습니다. 최근에는 가족을 위한 아버지의 희생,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그리고 채널 통틀어 최고 조회수는 주성치의 도성타왕.
작품 선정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일단 이십 세기 영화인 건 꾸준히 지켜온 컨셉이고요. 어지간하면 다른 곳에서 안 다룬 작품들 위주로 보는데 숨겨진 작품 찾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장르는 돌아가면서 적당히 분배하고 있습니다.
영어권 영화 말고도 계획이 있나요?
이탈리아나 일본 영화들도 다룰 건 있겠지만 아직 계획은 없습니다.
원작 소설을 읽기도 하나요?
소설도 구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읽어봅니다.
소장 중인 원작들 소개 좀 해주세요.
또 스티븐 킹 작품들 위주로 보자면 우리 채널 공식 교재가 포함된 전집, 악몽과 몽상 시리즈, 욕망을 파는 집 등등. 이건 전쟁광 인공지능 영화, 워게임, 조슈아의 비밀입니다. 이건 레이싱 도중 미래로 가는 프리잭의 원작인 불사판매 주식회사, 지상 최후의 사나이 오메가맨의 원작인 나는 전설이다. 이 리차드 매시슨의 단편집도 있죠. 일본의 로봇 영화 건헤드의 만화판, 외계인 침공 영화 우주전쟁의 소설판, 양들의 침묵 전작 맨헌터의 원작인 레드 드래곤입니다. 에드거 앨런 포의 단편집, 좀비호 등의 원작이 실린 러브크래프트 전집. 근데 아주 곤란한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프랭크 허버트의 듄. 이 영화 사구를 다루고 싶은데 이 원작이 이렇게 두꺼울 일입니까? 그나저나 사실 요새 제일 자주 보는 책은 이겁니다.
인생 영화 몇 개만 알려주세요.
비디오장에서 몇 개 찾아보면 제오원소, 후크 등등.
최고 애정하는 리뷰 다섯 개만 고른다면?
세시의 결투, 환상의 커플, 사랑의 동반자, 플래툰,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리뷰 만들 때 가장 우선시하는 것은?
어, 일단 내용을 이해하기 쉽고 간결하게 요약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편집하다 중도 포기한 작품이 있다면?
팔십사 년작 리포맨, 내용을 설명하기 힘든 컬트적인 영화는 안 되겠더군요.
사용하는 프로그램과 작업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애프터 이펙트, 프리미어, 오디션 등등 어도비 제품군들 위주로 씁니다. 일정은 일단 주말에 영화를 보고 월화수에 시간 쪼개서 편집, 목요일에 대본 작성, 금요일부터 마무리에 들어갑니다.
겨자이크, 찌자이크 왜 하는 건가요?
여러분의 안구를 지켜드리기 위해서죠. 참고로 담배 모자이크는 유튜브의 심의 때문입니다.
영화 관련 자료나 상품을 모으기도 하나요?
편집하면서 정든 영화들은 굿즈로 찾아보기도 하는데요. 몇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채널 첫 영화 바탈리언의 타르맨입니다. 이건 펌프킨헤드, 아들 복수를 위해 불러낸 괴물이었죠. 이건 소일렌트 그린의 크래커, 영화사 공식 제품인데 아주 한참 지난 거라 뜯어볼 엄두가 안 나네요. 이건 월터 아저씨 작업 차량. 이건 폴리스 아카데미의 일본 책자와 일, 이 편의 국내판 전단지입니다. 이건 어메이징 스토리 실사화 약품편에 나왔던 그 잡지입니다. 이건 월간 우렘의 몇 권, 그리고 어릴 때 많이 봤던 도감 시리즈. 뜬금없지만 후레쉬킹이랑 타이탄보이입니다. 제가 또 특촬물 매니아인데 언제 한번 이쪽도 손대봐야겠네요. 한참 전에 받은 실버 버튼. 이건 시대별로 잘 정리되어 있는 영화 카드 대전집입니다. 생체병기 가이버, 영화 버전이랑은 비율이 한참 다르죠. 이건 로보캅 제품, 아직 삼 편은 다루기 전입니다. 정식 굿즈는 아니지만 살인범고래의 올카 가족, 어메이징 스토리 볼터렛에 나왔던 만화 바퀴입니다. 이건 특명 이십사 시 조신 인민 항공 비행기의 프라모델, 백투더퓨처 시리즈 드로리안 일, 이, 삼. 이건 이소룡 복제인간들이라고 해두죠. 더 플라이의 오십 년대 원작 파리 인간입니다. 좀비오의 허버트 웨스트, 그리고 머리만 들어있는 그 닥터, 최첨단 미세한 자율주행 자동차 공포의 크리스틴, 특급 비밀에서 폭파된 차량이자 또 스티븐 킹 쿠조에서 갇혔던 그 차, 포드의 핀토입니다.
영화 뒷얘기는 어떻게 알게 되는 건가요?
주성치 영화의 경우는 오랜 팬이라 이미 알고 있는 정보가 많지만 그 외의 영화들은 영화 전문 사이트나 여기저기 위키 등에서 긁어모은 내용들입니다.
스티븐 킹 영화 아직도 남았나요?
놀랍게도 아직 열 편 이상 남았습니다.
옛날 영화만 다루는데 소재가 다 떨어지면 어떡할 건가요?
채널 초기엔 저도 그런 날이 오겠구나 싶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영화들이 발굴되고 있습니다. 뭐 육백 회까지는 거뜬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드라마도 다룰 생각 있나요?
지금까지는 드라마도 단편들만 다뤘는데 장편이나 중편도 계획 중이긴 합니다. 근데 이어지는 내용을 어떻게 나눠야 되나 고민입니다.
최신 영화나 유명한 영화는 안 다루나요?
유명한 건 다른 데서도 많이 보실 수 있을 테고 저는 기존 컨셉을 유지할 생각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공포 영화는?
먼저 헬레이저, 일명 악령의 상자입니다. 써있는 것처럼 브라운관이 얼어붙었으며 다탄두 공포를 피하지 못해 빠지게 됐죠. 이블데드 시리즈도 좋고 끝판왕인 데드 얼라이브 이런 것도 참 좋아하는데 다룰 수가 없는 게 아쉽습니다.
영상 관련 직종인가요?
본업은 광고 후반 투디 작업맨이고 최근 트렌드에 맞춰 자랑 하나 하자면 작년에 티원 선수들 광고 작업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숭배했었죠.
안녕맨은 어디서 영감을 얻었나요?
어떤 분이 나무위키에 써두셨던데 또리 장군의 엔딩 장면을 패러디한 겁니다.
나이는?
팔십 년대생입니다. 이제 마흔을 갓 넘은
엠비티아이 뭔가요?
아이에스티피입니다. 뼈우제 씨와 성향이 상당히 비슷하죠.
채널에 광고는 안 들어오나요?
일주일에 서너 개씩은 연락이 옵니다만 대부분 채널 특성상 불가능한 것들이 많습니다. 뭐 팬티도 있었고 브이피엔도 있고 출판사도 있고 정말 다양하지만 애지간하면 안 할 겁니다.
결혼 생활 행복하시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와이프 입장에선 둘이 집에서 영화 볼 때 저의 개드립을 라이브로 들으면서 봐야 한다는 게 핵심 포인트죠.
목소리만큼 실물도 미남인가요?
어허, 거 누가 기밀을 또 지금.
어, 팬, 무.
아니 이거 묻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이게 진짜 대체 왜 궁금한지 모르겠지만 지금 확인해보니까
다뤘던 영화들 통계도 내봤다면서요?
저도 궁금해서 데이터를 정리해봤습니다. 작품 분포도를 보면 팔십 년대가 가장 많았고 구십 년대, 칠십 년대 순입니다. 이렇게 취합해본 소소한 정보는 가끔씩 따로 공유하겠습니다.
끝으로 한마디 하시죠.
오늘 이렇게 전부는 못하지만 나름 추려본 질문들에 답변 드려봤습니다. 항상 우리 채널을 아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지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성원해주시는 덕분에 계속 해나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영화로 떠나는 시간여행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비디오 반납할 때는 반드시 되감기하여 갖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본의 아니게 한 주 영화는 쉬었지만 다음 주는 진짜 미스테리입니다.
안녕!
안녕!